자, 문제 좀 볼게요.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봐봐요. AP 플러스 BP 이렇게 되는데 A의 좌표가 지금 0,2예요. 자, 그럼 요거를 Y는 X에 대칭시키잖아. 그죠? 그럼 요 점의 좌표가 2,0이에요. 요걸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요거는 예, 필요가 없고요. 자, 그 다음 봐봐. 자, 그렇다면 말이에요. 자, 지금 요렇게 연결을 하면 지금 AP랑 PA-랑 길이가 똑같은 거 아니에요, 결국은? 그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들렸다 여기 가는 거는 그냥 여기에서는 그냥 요렇게 연결한 요 직선에 P가 있다면, 그죠? 그러면은 자, 한번 볼게요. 요 점에 P가 여기 있다면 어때요? 요렇게, 예, 요렇게 가는 거고, 그죠? 요 지금 주황색 길이가 같고, 그리고 요 B부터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게 직선거리니까 최단거리가 되겠지, 그지? 괜찮습니까? 이거 같은 원리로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검정색으로 한번 해볼게. 얘가 0,4입니다. 0,4. 자, 너무 두꺼워서 선생님이 좀 깔끔하게 다시 쓸게요. 얘가 0,4고요. 예, 요거를 요렇게 대칭시키면 y는 x에 대칭시킬 거예요. 요렇게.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되냐면 4,0이 되겠죠. 4,0이. 요거를 뭐 b-라고 하세요. 괜찮습니까? 그럼 봐봐, 또 여기에서 요 길이랑 요 길 대칭시켰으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잖아, 그지? 괜찮습니까? 항상 그런 상황이죠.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C랑 연결시키세요. C랑 B-를 연결시키면 괜찮습니까? 예, 그러면은요. 지금 여기서 B의, 요 Q가 여기 있다면 얘기예요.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똑같고, 맞죠? 그리고 여기에서 시작해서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는 것, 이거는 여기서 요렇게 가는 직선거리랑 똑같잖아. 항상 직선거리가 최단거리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P가 여기 있을 때 그때 여기 들렸다 여기 가는 것, 그죠? 지금 여기 A, B는 지금 고정된 값입니다. C까지. 그죠? C는 0,8이죠. 이건 고정된 값이고, 움직이는 이 직선 있죠? 항상 움직이는 직선. 자, 요거에 대칭을 시키는 겁니다. 얘를 이렇게 대칭시키고 PQ가 여기 있고 얘를 여기 대칭시켰을 때 그때 최단거리가 나온다고. 요거의 최단거리 요게 되고요. 맞죠? 이거의 최단거리는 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럼 P와 Q가 어디에 위치하는지는 이제 좀 명백해졌네요. 그죠? 자, 일단 요 직선의 방정식이 요쪽 직선 A-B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이거랑 y는 xy의 교점이 P인 거죠. P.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은요. 마이너스 2x 더하기 4와 x가 같다고 놓으면 3x는 4가 되고 x는 3분의 4가 됩니다. 그래서 P의 좌표는요. 3분의 4, 3분의 4 일단 이렇게 해놓읍시다. 괜찮습니까? 자, Q는요. 요 직선이 어떻게 되냐면 똑같이 y는 마이너스 2x 똑같고요. 4분의 8이니까요. 그죠? 마이너스 2x 플러스 8 이렇게 돼요. 그리고 얘도 y는 xy 교점을 잡습니다. 그러면은 3x는 8 돼서 Q의 좌표는요. 3분의 8, 3분의 8 이렇게 됩니다. 괜찮습니까? 네, 이제 됐네요. 됐네요. 우리 지금 두 점을 잡았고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만 쓰면 오케이. 자, 루트 여기서 요거 빼면 3분의 4인가요? 그렇습니까? 그럼 여기가 3분의 4의 제곱 더하기, 자, 여기서 요거 빼면 어떻게 돼요? 예, 3분의 4의 제곱 이렇게 돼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9분의 16 더하기 9분의 16 이렇게 되니까 맞죠? 9분의 16 곱하기 2고 괜찮습니까? 네, 3분의 4 루트 2 얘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3분의 4 루트 2.